SSK를 보여드릴 건데요. SSK는 앞쪽에 있는 코를 위로 오게 줄이는 방법이에요. Slip, slip, knit. Slip은 걸러뜨기인데요. 두 코를 걸러서 겉뜨기를 해줄 겁니다. 먼저 겉뜨기를 하듯이 한 코를 옮기고 다시 한번 겉뜨기 하듯이 두 코를 옮겨줍니다. 그 다음 방금 옮긴 두 코에 앞쪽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X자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 겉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면 두 코 중에 앞코가 위로 올라와 있죠? 다시 한번 볼게요. 겉뜨기 하듯이 한 코 옮기고 또 한 코 겉뜨기 하듯이 옮긴 다음 앞쪽으로 바늘 찔러 넣어서 X자 만들어 주시고 겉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다시 한번 한 코 겉뜨기 하듯이 옮기고 또 한 코 겉뜨기 하듯이 옮기고 앞쪽으로 바늘 찔러 넣기 한 다음 앞쪽으로 겉뜨기 해줄게요. 겉뜨기. 한 코 겉뜨기 방향으로 옮겨주고 또 한 코 옮겨주고 앞쪽으로 X자 만들면서 찔러 넣고 겉뜨기를 해줍니다. 두 코 중에 앞에 코가 위로 올라오게 돼요. 한 번만 더 볼게요. 한 코, 두 코 옮겨주고 방금 그 두 코에 바늘 찔러 넣어주시고요. 겉뜨기를 해줍니다.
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볼게요. 두 코, 앞으로 찔러 넣고 겉뜨기. 앞코가 위로 왔죠? 감사합니다.